안녕하세요, 바블맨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제가 EQ 800 또는 600에 대한 그 메뉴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아주 기초적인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우리 EQ 600을 사용하시거나 또 800을 사용하시는 분들께 그 각각 메뉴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어떻게 설정하는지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탐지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설정하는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멋지고 또 훌륭한 탐지물들을 탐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에퀴녹스 탐지기 메뉴에 대해서 각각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 보실까요? 자, 그러면 어디 한번 그 실제 장비를 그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off를 시켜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그 장비 세팅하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장비를 on을 시켜야 되겠죠? 자, on을 딱 시켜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메뉴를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설정을 할 때는 메뉴 설정은 이거라고 그랬잖아요. 자, 맨 처음에는 누르면 여기 표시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그래프 표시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저 표시는 그 노이즈 캔슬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그 노이즈 캔슬이란 말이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요거는 이제 탐지 장소에 가면 그 현재 장소에 그 탐지기가 잘 작동할 수 있도록 그 주변에 방해되는 그런 전파나 아니면 그 여러 가지 그 소음에 대해서 최적의 상태로 이 탐지기 채널을 맞춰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탐지 장소에 갈 때는 이 노이즈 캔슬을 꼭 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안 해주면 전파 간섭이 너무 많아서 되게 그 탐지기가 되게 시끄러워질 수가 있고요. 또 그 다른 탐지기와의 충돌도 되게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탐지 장소에 가면 보통 그 노이즈 캔슬 얘를 눌러주고요. 다시 잘 보십시오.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노이즈 캔슬을 딱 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선택 취소 기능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노이즈 캔슬을 선택을 하고 얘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요렇게 되면 탐지기가 그 현재 장소에 작동할 수 있도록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 줍니다. 요 noise cancel을 할 때는 보통 탐지기를 한 자기 무릎 정도로 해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noise cancel을 선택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예, 땅에다 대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 외국 분들을 보면 이 noise cancel을 할 때는 보통 noise cancel을 선정을 하고 얘를 누를 때 탐지기를 무릎 위로 딱 들어서 예, 가만히 있다가 이런 상태로 해서 noise cancel을 진행을 합니다. 예, 다음은 그라운드 밸런스 기능인데요. 이 기능은 우리가 보통 그 탐지 장소에 가면 그 토양에 미네랄 성분들이 좀 섞여 있다든가 아니면 금속 성분들이 많이 있어서 그 쓸데없는 그 음들이 들리게 되는데요. 그 음들을 제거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 보통 우리가 그 noise cancel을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그라운드 밸런스에 가서 얘를 누른 상태에서 펌핑을 이렇게 해줍니다. 누른 상태에서 펌핑을 계속 해주면 예, 그라운드 밸런스가 맞춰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탐지 장소에 가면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맨 처음에 하는 그 noise cancel을 먼저 해주고요. 그 다음엔 그라운드 밸런스를 맞춰주고, 다음부터는 뭐 여러 가지 기능은 본인들이 적당하게 본인에 맞게 사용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라운드 밸런스 다음에 뭐냐면 이건 볼륨 기능입니다. 볼륨. 그러니까 탐지음에 대한 볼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볼륨은 숫자가 높을수록 탐지음이 좀 크게 들리고요. 작으면 작을수록 많이 들리는데요. 보통 이렇게 누르시면 25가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누르면 하나씩 내려갑니다. 꾹 누르고 있으면 뚜루룩 내려갑니다. 이렇게. 그죠? 소리가 안 들리죠? 자, 이렇게 하면 소리가 크게 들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보통 그 25가 제일 큰 음인데요. 보통 한 20 정도에 놓고 이렇게 사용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threshold 기능인데요. 이 threshold 기능은 뭐 임계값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 임계값이라는 게 너무 말이 어렵잖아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 탐지를 할 때 땅 속에 있는 탐지물에 대한 미세음이 있습니다. 그 미세음을 정확히 잡을 때 사용하는 음인데요. 이거는 이제 고수들이 보통 많이 사용하는 기능인데, 임계값을, threshold 값을 올려주면 올릴수록 소음이 되게 심합니다. 웅 소리가 납니다. 그죠? 웅 소리가 나죠? 이런 소리가 계속 나기 때문에 보통 초보자들은 이 음을 가지고 탐지음을 잡긴 되게 힘듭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그 미세음까지, 자그마한 그 음까지 잡으려고 하면 보통 이렇게 탐지값을 올려주고 하고요. 내리면 내릴수록 소리가 덜, 웅거리는 소리는 줄어듭니다. 없어지죠? 예. 이렇게 낮춰주면 조용한 가운데 탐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깊은 곳에 있는 탐지물은 찾기가 보통 힘들다는 거. 예. 보통 이렇게 threshold 값을 올려주면 미세음까지 잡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낮춰주면 미세음 잡기가 힘들어진다는 거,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깊이와도 관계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보통 한 18 정도, 18 정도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 미세음이고 이런 것들 좀 필요 없다. 그냥 조용한 가운데 탐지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얘를 threshold를 0으로 이렇게 해놓고 사용을 하면 아주 조용하게 정확한 음이 깨끗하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제 생각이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요 threshold를 좀 높였다가 사용도 해보시고 낮았다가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자기한테 맞는 그런 탐지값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맞춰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이렇게 콩나물 표시가 있는데 저 표시는 타켓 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눌러보시면 50, 자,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면 5, 2, 1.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1이면 모든 타켓 음이 한 음으로만 들립니다. 예, 음이 구별이 안 되고 그냥 모든 음이 한 음으로 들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2를 누르면 두 가지 음이 들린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섯 가지 음은 음이 다섯 가지 음으로 구분이 됩니다. 예, 금속을 다섯 가지로 분류해서 거기에 대한 음을 알려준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는 이제 50가지 음입니다. 여러 가지 그 음들을 정확하게 그 음들을 잡아서 알려주는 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초보 때는 이 음들이, 이 음이 어떤 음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보통 5를 놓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5를 놓고 사용해 보시다가 이제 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것은 뭐 예를 들어서 엽전이다, 이것은 뭐 동이다, 이것은 뭐 금이다, 이것은 은이다 라는 그런 음을 정확하게 알고 싶을 때는 50에 놓고 사용을 하시면 이제 여러 가지 음들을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5로 놓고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도 한번 눌러볼까요? 예, 다음은 이제 이게 선택과 취소 기능인데요. 요거에 대한 여러 가지 그 고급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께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또 한번 눌러볼까요? 예. 요 기능은 리커버리 속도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보통 그 스윙 속도라고 이야기를 보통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값이 1에서부터 8까지 있는데 1일 경우에는 천천히 스윙을 느리게 느리게 이렇게 할 경우에는 아주 깊은 곳에 있는 탐지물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8일 경우에는 좀 스윙 속도를 빨리 하면서 그 탐지물을 집중하게 되어 있고요. 권장은 4 정도 놓고 사용을 하시면 깊이도 웬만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탐지물도 정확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4나 5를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보통 고수분들은 3 놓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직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한번 참조를 해서 적당한 리커버리 속도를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간단하게 EQ800 아니면 또 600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약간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혹시 보시다가 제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또 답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를 해서 다음 영상 제작할 때 꼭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은요, 메뉴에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예, 그 고급 기능을 한 가지 아니면 두 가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구독, 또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예, 알림이 가겠죠. 예, 그러면 그때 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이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구독으로 힘주시고 용기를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